자, 지금부터 소매 부분 시작해 볼게요. 여기 신코로 30코를 이렇게 줄에 달아뒀어요. 이 코들을 잘 살려서 이 바늘에 다 옮겨놔 볼게요. 실을 무턱대고 빼버리면 코가 없어질 수 있으니까, 빠질 수 있으니까 실 여기 이 검정색 실은 코를 바늘에 다 꽂은 다음에 없애도록 할게요. 이런 식으로 바늘에 다 걸어주세요. 다 걸었으면 이 실을 없애줄게요. 끊어서 이렇게 쏙 빼면 빠져요. 자, 여기 바늘에 총 30코 걸어놨고요. 여기 뒷판에 5단 더 뜬 이 부분에 코를 만들 거예요. 그리고 여기 앞에도 좀 벌어져 있는 이 부분에도 코를 만들어 볼게요. 총 만들어야 될 코수는 6코예요. 여기서 코가 하나 나왔잖아요. 그럼 그 옆에다가 하나 코바늘을 찔러서 새로운 실을 가져와서 좀 길게 길게 놓고 이렇게 코를 빼세요. 그러면은 코 하나 만들어졌고요. 그리고 또 여기 아래 단 부분에 한 이쯤에다가 코를 하나 또 빼볼게요. 두 코, 또 이 부분 여기쯤에 또 하나, 세 개, 네 개, 여기쯤에 다섯 개, 여기 이제 여기도 코가 이쪽에서 나왔으니까 이 부분에다가 바늘을 찔러서 6개. 그래서 바늘로 옮겨 놓으세요. 바늘로 보면은 제가 일단 보여드릴게요. 여기에 코가 이렇게 만들어졌잖아요. 지금 새로 만들어진 코는 여기 이렇게 6코예요. 둘, 넷, 6코. 여기 틈에 구멍만 안 생기게 잘 걸어주면 되는데 이거는 좀 많이 해봐야 좀 감이 오거든요. 단마다 한 코씩 만들고 여기 벌어졌던 부분에 하나 더 만들어서 총 6코를 만들어줬어요. 여기 실이 이쪽에 있으니까 여기까지 이쪽 바늘로 코를 다시 옮겨줄게요. 그러면 이제 이 부분부터 한 단 시작을 하는 거예요. 겉뜨기로 한 단 떠 볼게요. 그러면 처음에 30코에서 6코를 더 만들었으니까 총 36코가 여기 바늘에 걸려 있어요. 아까 우리 코 만들었던 부분이 이제 나오잖아요. 그 부분은 이렇게 잘 만들어졌나 확인하면서 떠주세요. 자, 한번 볼게요. 한 단 쭉 떴는데 잘 됐나? 지금 여기 벌어져 있는 거는 처음에 줄 달았던 부분인데 나중에 정리를 할게요. 여기가 좀 구멍이 좀 있는데 이런 부분은 다 뜨고 나서 여기 이렇게 좀 당겨주면 다시 여기가 좀 오므라들거든요. 이건 이제 나중에 이제 정리하면서 제가 알려드릴게요. 그러면 이제 코 잡힌 거 이런 부분은 잘 된 것 같으니까 쭉 이대로 진행을 해볼게요. 그러면 지금 한 단 떠왔고요. 5단을 더 뜬 다음에 줄임을 해줄 거예요. 중간 부분을 링 표시를 해놓고 그 부분에서 줄임을 해보도록 할게요. 일단 5단을 더 뜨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총 6단 떴어요. 단수 확인 한번 해볼게요. 여기 단 시작한 부분 여기 보이죠? 이 부분 에서부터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6단. 지금 6단 다 떠놓은 상태예요. 이제 6단 뜨고 나서 줄임을 한번 해줄 건데요.
여기 이렇게 놨을 때 가운데 딱 오는 이 부분에다가 가운데 기준으로 해서 양옆에 줄임을 하나씩 하나씩 두 번 할 거예요. 그러면 두 코가 줄어들게 돼요. 밑단 줄임할 때랑 똑같이 가운데 마커를 기준으로 양쪽에 줄임을 주도록 할 거예요. 자, 가운데 갈라서 마커 하나 걸어 놓고요. 자, 한 코는 겉뜨기로 떠주고 그 다음에 나오는 두 코를 한꺼번에 잡아서 한 코로 만들면 한 코가 줄어들었어요. 그 다음에는 세 코 전까지 겉뜨기로 해주세요. 여기 마지막 여기 세 코 전까지 하나, 하나, 둘, 세 코 전까지 겉뜨기 쭉 해주세요. 자, 여기 세 코까지 지금 겉뜨기로 쭉 떴고요. 이제 이 세 코 남은 걸로 줄임을 하나 할게요. 오른쪽 줄임은 자, 먼저 한 코는 그냥 넘겨놓고 그 다음 코를 뜬 다음에 이렇게 앞서 넘겼던 코를 덮어서 한 코를 줄이는 거예요. 그 다음엔 하나 남은 겉뜨기 해주시고 그러면 양쪽 줄임 지금 한번 한 상태예요. 양쪽 줄임을 가운데 기준에서 겉뜨기 두 개 있고 그 다음에 양쪽에 줄임 하나 한 번씩 해서 두 번, 그래서 두 코가 줄었어요. 이거를 여섯 또 이제 여기 한 줄을 떴으니까 그 다음 6단을 또 뜨고 똑같은 방법으로 한 번 더 해줄게요. 그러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한 부분에서부터 6단을 더 떠서 오도록 할게요. 자, 6단 또 와서 떠서 왔는데요. 단 확인해 볼게요. 우리 여기서부터 단수를 세어보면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6단 뜨고 여기 보면 줄임했던 표시가 있어요. 이 줄임 한번 해줬고 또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6단까지 뜬 모습이에요. 이제 마지막 코줄임 한 번 더 하고 코마금을 해서 마무리를 지을 거예요. 코줄임 마커 하나 옮기고 한 코 겉뜨기 뜨고 그 다음은 두 코를 한 번에 모아서 겉뜨기, 그 다음은 쭉 겉뜨기로 반대편 세 코 전까지 떠서 오세요. 자, 마커 세 코 전까지 떠왔어요. 자, 이번에도 줄임 한 코 넘기고 그냥 넘기고 그 다음 코는 겉뜨기로 뜨고 뒤에 넘겼던 코 이렇게 엎어주세요. 그런 다음 한 코 남은 거 겉뜨기 뜨고 이렇게 해서 여기 소매 줄인 부분은 다 끝났어요. 마커 빼주시고, 자, 이제 마무리로 코마금을 할게요. 이번에도 이 코바늘로 코마금을 할게요. 7호나 8호 이용하시면 돼요. 자, 한 코를 이렇게 가져와서 이 줄에 걸고 빼주세요. 한 번 더 한 코를 줄에 걸고 빼주세요. 그리고 이쪽 줄에 집어넣어서 한 코 만들고 또 이렇게 넣어서 한 코. 계속 반복해서 끝까지 코마금을 해서 올게요. 자, 여기 끝까지 지금 코마금을 해서 마지막 이 부분까지 왔어요. 이제 실 정리해 줄게요. 가위로 실 자르고 여기 이 실을 쭉 뽑아서 이 부분에서 이렇게 빼주세요. 그 다음 이제 이 부분하고 이 부분하고 연결을 해줄 건데요. 돗바늘을 가지고 정리를 할게요. 바늘을 꽂고 여기 반대편 첫 번째 V자 이쪽으로 들어가서 여기 이 줄에 나왔던 V자 한쪽에 걸어서 이렇게 빼주세요. 그럼 이렇게 연결이 됐죠. 그런 다음 여기 안쪽에서 실 정리. 이렇게 해서 실 정리하고 잘라주세요. 그러면 여기 구멍 난 이 부분들 메꾸는 방법 알려드린다고 했잖아요. 이렇게 보시면은 여기 이 부분은 이제 코가 이렇게 나온 건 아까 새로운 실 연결했던 그 부분이에요. 여기 이 실은 안에서 안 보이게 정리를 해줄게요. 고정해서 안 보이게 해야 될 것 같아요. 고정을 안 하면 아까처럼 계속해서 위로 올라올 것 같으니까 여기 한쪽으로 와서 이 부분에서 매듭 두 번 정도, 매듭을 두 번 정도 이렇게 지어주고 안 보이게 실은 감춰주세요. 이렇게 정리하고 가위로 잘라서 끝 정리됐는데 이제 이렇게 보면 여기 좀 구멍이 좀 보이잖아요. 이렇게 옆으로 옮겨주세요. 점점 이 간격이 분산되면서 없어지죠. 자, 구멍이 메꿔졌어요. 자, 이제 마무리로 목 부분, 이 부분 정리를 할게요. 이렇게 말리는 게 말리기도 하고 또 좀 허전해 보여서 좀 짧은뜨기로 한 바퀴를 삥 둘렀어요. 짧은뜨기 하는 거 보여드릴게요. 이제 코바늘을 가지고 와서 이 뒤쪽부터 시작을 할게요. 한 이 부분쯤에 이렇게 각 코마다 짧은뜨기 하나씩 해줄 건데 우선 실을 가져오고 기둥코 하나 세우고 같은 자리에 또 한번 집어넣어서 짧은뜨기 하나, 그리고 지금 여기 이 실은 이 실 뒤에 이 실 정리, 이 실을 같이 잡으면서 짧은뜨기를 할 거예요. 뒤로 바늘 끼워서 이 뒤에 있는 실까지 한꺼번에 잡아서 짧은뜨기, 또 한 코 넣어서 짧은뜨기, 여기 보이죠? 이렇게 한 코 한 코 이 코마다 하나씩 짧은뜨기를 해주세요. 이런 식으로. 너무 조이시면은 목 들어갈 때 좀 이 부분이 늘어나지 않을 수 있으니까 살짝 힘을 빼고 느슨하게 짧은뜨기를 해주세요. 이렇게 이런 식으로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짧은뜨기가 됐어요. 이제 끝까지 해서 돌아올게요. 이제 거의 다 했는데 이 마지막 짧은뜨기 하나 더 하고 이 상태에서 실을 끊어주세요. 이 상태에서 실을 끊어서 이렇게 빼주세요. 그런 다음 돗바늘로 마무리를 할게요. 돗바늘을 걸어서 여기 마지막 V자 이 부분, 그러니까 첫 번째 코에다가 이렇게 걸고 마지막으로 끝났던 이 코에다가 겉으로, 안에서 바깥으로 한 줄만 이렇게 연결을 하면 깔끔하게 연결이 되죠. 그래서 이 실은 뒤에서 정리, 안에서 정리, 안쪽으로 와서